창세기 이십팔 장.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부탁하여 가로되 너는 가나안 사람 딸 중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너의 외조부 브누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너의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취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어 너로 생육하고 번성케 하사 너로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사 절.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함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 주사 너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너희 우거하는 땅을 유업으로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었더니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에서 에서의 어미 리브가의 오라비였더라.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것을 밧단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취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좇아 밧단 아람으로 갔으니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들의 딸들이 그 아비 이삭을 기쁘게 못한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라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취하였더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취하여 베개하고 거기 누워 잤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섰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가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 하나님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너는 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편만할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가로되 여호와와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심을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가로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다른 것이 아니라 이는 하나님의 전이요 이는 하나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하였던 돌을 가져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하였더라.
성이 본 이름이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가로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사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주사
나로 평안히 아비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 하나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야곱이 발행하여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웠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물을 양떼에게 먹이니라. 큰 돌로 우물 아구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구에서 돌을 옮기고 양에게 물을 먹이고는 여전히 우물 아구 그 자리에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형제여 어디로소냐. 그들이 가로되 하란에서로다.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어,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가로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가로되 평안하니라. 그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가로되 해가 아직 높은즉 짐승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뜯기라.
그들이 가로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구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중에 라헬이 그 아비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양의 아, 그의 양들을 침이었더라.
야곱이 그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서 우물 아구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 맞추고 소리내어 울리어
그에게 자기의, 자기가 그의 아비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고하였더니 라헬이 달려와서 그 아비에게 고하니
라반이 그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고 안고 입맞추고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들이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고하매
라반이 가로되 너는 참으로 나의 권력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하였더니 거하더니 십오 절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나의 생질이나 어찌 공으로 내 일만 하겠느냐? 무엇이 네 부족했느냐? 내게 고하라.
라반의 두 딸이 있으니 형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안력이 부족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연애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의 곁 봉사하리이까.
라반이 가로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봉사하였으나 그를 연애하는 까닭에 칠 년을 수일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네 기한이 찼으니 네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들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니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 여종 실바를 그 딸 레아에게 시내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나이를 위하여 외삼촌께 봉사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미니까?
라반이 가로되 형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칠일 채우라. 우리가 그도 내게 주리니 내가 그를 위하여 또 칠 년을 네게 봉사할지리라.
야곱이
네요. 어, 계속.
그대로 하여 그 칠 일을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 여종 빌하를 그 딸 라헬에게 주어 그 시녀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고 다시 칠 년을 라반에게 봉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레아에게 총이 없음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무지하였더라.
레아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곤고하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잉태하여 아들 낳고 가로되 여호와께서 나의 총이 없음을 들으셨으므로 내가 이루 주셨다 하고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가로되 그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 그가 또 잉태하여 아들 낳고 가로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인하여 그가 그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 생산이 멈추었더라.
그가 또 응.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고생을 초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나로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헬에게 노를 발하여 가로되 그대로 성태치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라헬이 가로되 나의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를 인하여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 시녀 빌하를 라헬에게 첩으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 들어갔더니.
빌하가 잉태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라헬이 가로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소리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고 이로 인하여 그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라헬의 시녀 빌하가 다시 잉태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라헬이 가로되 내가 형과 크게 경쟁하여 이기었다 하고 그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레아가 자기의 생산을 멈추고 보고 그 시녀 실바를 취하여 야곱에게 주어 첩을 삼게 하였더니.
레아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 아들을 낳으매.
레아가 가로되 복되도다 하고 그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의 둘째 아들은 야곱에게 낳으매.
레아가 가로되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백처 때에 르우벤이 나가서 들에서 합환채를 얻어 어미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형의 아들의 합환채를 청구하노라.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내가 내 아내의 합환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라헬이 가로되 그러면 형의 아들들의 합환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형과 동침하리라 하리라.
몇째죠?
십육 저물때에
십육. 저녁 때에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며 이르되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로 당신을 샀노라. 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라.
하나님이 레아를 들으셨으므로 그가 잉태하여 다섯째 아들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가로되 내가 내 시녀의 남편에게 주었으므로 하나님이 내게 그 값을 주셨다 하고 그 이름을 잇사갈이라 하였으며.
레아가 다시 잉태하여 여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가로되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시소서. 내가 남편에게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거하리라 하고 그 이름을 스불론이라 하였으며.
그 후에 그가 딸을 낳고 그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고 그 태를 여신 고로.
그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가로되 하나님이 나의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함이었더라.
라헬이 요셉을 낳은 때라. 야곱이 라벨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내 본토로 가게 하시고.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께 한 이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인하여 내게 복 주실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유하라.
이십팔 절.
또 가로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짐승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삼십 절.
내가 오기 전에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나이다. 나의 공력을 따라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어느 때나 내 집을 세우리까.
라반이 가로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야곱이 가로되 외삼촌께서 아무것도 내게 주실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를 두루 다니며 그 양중에 아롱진 자와 정 있는 자와 검은 자를 가려내어 염소 중에 정 있는 자와 아롱진 자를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나의, 나의 삯이 되리이다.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 나의 의가 나의 표징이 되리니 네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자나 점 있는 자나 양 중 검지 아니한 자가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라반이 가로되 내가 네 마음대로 네 말대로 하리라 하고.
그날에 그가 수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자와 정 있는 자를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자와 정 있는 자를 가리고 양중의 검은 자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붙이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살길을 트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리라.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츠풀나무의 푸른 가지를 취하여 그 껍질을 벗겨 흰 무리로 옮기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 구유에 세워 양떼에 향하게 하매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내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배영으로 얼룩얼룩한 것과 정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진 무늬와 검은 빛 있는 것으로 라반의 양과 서로 대하게 하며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실한 양이 새끼 뺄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 옆에 그 가지를 두어 양으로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빼게 하더라.
약한 양에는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이러므로 약한 자는 라반의 것이 되고 실한 자는 야곱의 것이 된지라.
이에 그 사람이 심히 풍부하여 양떼와 노비와 약대와 나귀가 많았더라.
야곱이 들은즉 라반의 아들들의 말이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인하여 이같이 거부가 되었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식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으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는지라.
야곱을, 야곱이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에 있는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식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그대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칠 절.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열 번이나 번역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금하사 나를 해치 못하게 하셨으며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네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에 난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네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에 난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들의 아버지의 짐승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두 양떼가 새끼 뺄 때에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 양떼를 탄 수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 아롱진 것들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가라사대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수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 아롱진 것이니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십사.
십삼. 나는 벧엘 하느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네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옷깃이나 유업이나 있으리요.
우리가 우리를 팔고 우리 돈을 다 먹었으니 우리가 우리를 외인으로 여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 취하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루신 일을 다 전해 가라.
야곱이 일어나 자식들과 아내들을 약대들에게 태우고
그 얻은 바 모든 짐승과 모든 소유물 곧 그가 밧단아람에서 얻은 짐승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아비 이삭에게로 가려 할세.
십구.
때에 라반이 양탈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 아비의 드라빔을 도적질하고
야곱은 그 거취를 아람 사람 라반에게 고하지 않고 가만히 떠났더라.
그가 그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강을 건너 길르앗산을 향하여 도망한지라.
삼 일 만에 야곱이 도망한 것이니 라반에게 들린지라.
라반이 그 형제를 거느리고 칠 일 길을 쫓아가 길르앗산에서 그에게 미쳤더니
밤에 하나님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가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였더라.
라반이 야곱을 쫓아 미치니 야곱이 산에 장막을 쳤는지라. 라반이 그 형제로 더불어 길르앗산에 장막을 치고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내게 알리지 아니하고 가만히 내 딸들을 칼로 잡은 자같이 끌고 갔으니 어찌 같이 하였느냐?
내가 즐거움과 노래와 북과 수금으로 너를 보냈거늘 어찌하여 네가 나를 속이고 가만히 도망하고 내게 고하지 아니하였으며
나로 내 손자들과 딸들에게 인하주지 못하게 하였느냐? 네 소위가 실로 어리석도다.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네 손에 있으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어젯밤에 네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 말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이제 내가 내 아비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는 곳을 가하려니와 어찌 내 신을 도적질을 하려니, 하려느냐.
삼십일 절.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말하기를 네 삼촌이 삼촌의 딸들을 네게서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여 두려워하였음이니이다.
외삼촌의 신은 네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취하소서 하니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적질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라반이 야곱의 장막에 들어가고 레아의 장막에 들어가고 두 여종의 장막에 들어갔으나 찾지 못하고 레아의 장막에서 나와 라헬의 장막에 들어가매
라헬이 그 드라빔을 가져 약대의 안장 아래 넣고 그 위에 앉은지라. 라반이 그 장막에서 찾다가 얻지 못하니
라헬이 그 아이에게 이르되 마침 경수가 나오라 일어나서 영접할 수 없사오니 내 주는 노하지 마소서 하니라. 라반이 그 드라빔을 두루 찾다가 얻지 못한지라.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하세 야곱이 라반에게 대적하여 가로되 나의 허물이 무엇이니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나를 불같이 급히 쫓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을 다 뒤져 보셨으니 외삼촌의 가장 직물 중에 무엇을 찾았나이까? 여기 나의 형제와 외삼촌의 형제 앞에 그것을 두고 우리 둘 사이에 판단하게 하소서.
내가 이 이십 년을 외삼촌과 함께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앗양들이나 앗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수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낮에는 도적을 맞았든지 밤에는 도적을 맞았든지 내가 외삼촌에게 물어내었으며
음.
사십.
사십 절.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를 무릅쓰고 밤에는 추위를 당하며 눈 붙일 겨를 없이 지냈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거한 이 이십 년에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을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값을 열 번이나 변역하셨으니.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를 동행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로 홍수로 보내셨으리이다. 마는 하나님이 나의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감찰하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라반이 야곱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딸들은 내 딸이요 자식들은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나의 양떼요 네가 보이는 것은 다 내 것이라. 내가 오늘날 내 딸들과 내 그 낳은 자식들에게 어찌 할 수 있으랴.
이제 오라, 너와 내가 언약을 세워 그것으로 너와 나 사이에 증거를 삼을 것이니라.
이에 야곱이 돌을 가져 기둥으로 세우고
또 그 형제들에게 돌을 모으라 하니 그들이 돌을 취하여 무더기를 이루매 무리가 그 무더기 곁에서 먹고.
라반은 그것을 여갈사하두다라 칭하였고 야곱은 그것을 길로 갈르엣, 갈르엣이라 칭하였으니.
라반이 말해 오늘날 이 무더기가 너와 나 사이에 증거가 된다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길르앗이라 칭하였으니.
사십구.
응?
사십구.
또
미스
미스바라 하였으니 그는 이는 그의 말에 우리 피차 떠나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감찰하소서 함이라.
네가 내 딸을 박대하거나 내 딸들 외에 다른 아내들을 취하면 사람은 우리와 함께할 자가 없어도 보라, 하나님이 너와 나 사이에 증거하시느니라 하였더라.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너와 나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네가 이 무더기를 넘어 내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요 네가 이 무더기 이 기둥을 넘어 내게로 와서 해하지 않을 것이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우리 사이에 판단하옵소서 하며 야곱이 그 아비 이삭의 경외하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고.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형제를 불러 떡을 먹이고 그들이 떡을 먹고 산에서 격려하고.
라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멘.